평일 연습을 못하는 와이프는 9월, 10월에 토요일만 집중훈련을 실시했고 10km, 15km, 20km를 단계적으로 거리를 늘리다가 최종적으로는 집에서 성수대교 북단 및 잠수교를 지나 반대편 성수대교 남단을 찍고 돌아오는 30km 훈련을 딱 두 번 하고 모든 훈련을 마쳤다. 그것도 한강변의 스타벅스, 편의점, 화장실 등에서 쉬는 시간이 더 많은 룰루랄라 연습이 전부였다. 이렇게 해서 풀코스 출전이 되나 싶었지만 워낙 출전 의지가 강해 말릴 방법도 없이 대회 하루 전 서울숲 출정식을 함으로써 무모한 도전을 시작했다. 뜬 눈으로 밤을 새우고 상암운동장에 도착해서 기념 촬영을 한 다음 전체중 맨꼴찌 지조의 출발대에 섰다. 떨리는 마음으로 출발. 3km 성산대교 구간 대회뽕으로 6분 30초 페이스 출발이 좋다. 화이팅! 화이팅! 응원 소리에 필받아 자꾸 빨라지려 한다. 하지만 그것도 잠시뿐. 마이 오기를 거의 걷다시피 하다가 겨우 13km 고비를 넘겼다. 17km 지점인 동대문을 지나면서 서성이 힘들어하는 모습이 보인다.
19km 신설동 오거리. 내가 다니는 현장에 타워 크레인이 보인다.
20km부터는 비밀신공 허리밀기로 고비를 넘겼으나
25km 발바닥 구려 발바닥.
발바닥, 종아리, 허벅지 등 하체 전부의 통증 때문에 멈춰버렸다.
잠실대교 29km.
부터는 8분대 페이스로 떨어졌다. 그래도 걷지는 말자고 격려하면서 겨우 잠실대교를 건넜다.
이때 구세주를 만났다.
언니 멋져! 이야, 완주하겠어! 와, 야야야야, 뭐야? 어, 이제 조깅이야. <laughs> 언니, 언니 화이팅!
자, 가자! 집중! 집중해서 가자! 자, 집중해서 가자!
아마도 30km 지점에서 우리 응원단을 만나지 못했으면 포기했을 것이다. 체력은 이미 바닥 상태.
멋있다. 끝까지 화이팅!
정말 고맙고 감사한 마음이다. 역시 건국 에이스의 자봉은 장.
36.7km.
또다시 고비가 찾아왔다. 허리 신공과 가다서다 반복을 했지만 와이프는 울고 있었다.
진짜요?
정녕 이대로 끝나는 것인가 싶었지만 또다시 힘을 내서 뛰기 시작한다. 갈 때까지 가보자 하자 하자.
41km, 1.2km 남았다.
거의 다 왔다는 말에 또 뛰기 시작한다. 응원은 마약이다. 멀리서 골인 지점이 보인다. 정말 다 왔다. 내가 울컥하려 한다. 더구나 골인 지점 앞 아들 부부와 손자 손녀가 응원을 나왔다.
화이팅! 화이팅! 할아버지 화이팅!
드디어 골인, 며느리랑 껴안고 응원한다. 환갑기념 풀코스 도전에 성공한 와이프, 진심으로 축하한다. 그리고 이번 성공을 계기로 자신감과 용기 있는 삶을 살길 바란다.